이 차가 무쏘 EV입니다. 예전 쌍용차, 지금의 KG모빌리티가 만든 전기 픽업 트럭이죠. 저희가 지난번 화천 산천어 축제에서 잠시 짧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기도 했었고요. 5일 낮 1시에 라이브로 보여드리기도 했었는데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짧고 차분하게 무쏘 EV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함께 출발하시죠. 지금까지 꽁꽁 숨겼던 무쏘 EV의 실내입니다. 뭐 이럴 거면 왜 숨겼을까 싶긴 한데요. 토레스 EVX하고 똑같습니다. 크고 듬직한 운전대가 들어갔고요. 12.3인치 화면이 두 개 들어갔습니다. 변속기는 오른쪽에 작게 들어갔고 나머지는 별반 특징적이진 않습니다. 화면의 반응 속도는 그냥 중간 정도. 아이패드처럼 빠르진 않고요. 내비에서 설정으로 또 다른 메뉴로 전환할 때 조금씩 느린 느낌이 있어요. 오디오의 볼륨 조절은 운전대에 있는 다이얼, 그리고 터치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끌어내리면 나오는 스크린에 버튼이 나옵니다. 이 둘 중에 하나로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동글동글 돌리는 게 있는 게 더 편하죠. 다음은 공간인데 제가 운전석에 앉으면 이 정도의 공간이 됩니다. 시야도 괜찮고요. 운전 자세도 좋습니다. 편안하죠. 운전대도 조절이 잘 되고요. 이 상태로 뒷좌석으로 넘어가 볼게요. 뒷좌석 들어가는데 일단 천정이 낮아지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잖아요. 외부에서 봐도 이 라인이 뒤로 가면서 좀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죠? 뒷좌석은 앞좌석보다 포지션이 좀 더 높아요. 앞을 볼 때 시야가 좋아지긴 하는데 타고 내릴 때 키 큰 사람이 타면은 옆에 벽에 머리가 닿습니다. 들어가면서 살짝 수그리면 돼요. 시트는 뒤로 32도 reclining이 되는데 엉덩이가 앞으로 쭉 밀리는 방식이에요. 요즘 픽업 트럭들 다 이렇게 되죠. 타스만보다 스펙상으로 2도가 더 기울어지는 사양입니다. 등받이는 조금 짧아요. 그래서 헤드레스트를 올리면은 제 머리에 맞게 앉을 수가 있습니다. 키 좀 큰 사람 같은 경우는 헤드레스트 잘 맞춰야겠습니다. 바로 뒤에 유리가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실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준중형 SUV급 정도, 스포티지 정도의 실내라고 보입니다. 외부 디자인은 이미 익숙한 모습이죠. 이 차에는 무쏘라는 이름을 붙인 건데 이게 살짝 의외예요. KG모빌리티는 픽업트럭 종류를 모두 무쏘라고 이름을 바꿔버렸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칸 이렇게 부르던 거를 무쏘 스포츠, 무쏘 스포츠칸, 그리고 이 차 무쏘 EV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EV하고 스포츠는 완전히 다른 차인데 같은 이름을 쓰네요. 외부에도 무쏘를 강조하듯이 코뿔소 엠블럼을 넣었습니다. 시트 중에는 무쏘 엠블럼을 새긴 것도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검게 만든 black edge trim도 있습니다. 이거 5천만 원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정면에서 보면 뭔가 강한 인상을 주죠. 빨간색 견인고리 자리에는 조수석 쪽은 실제로 견인고리가 들어있고요. 견인고리를 연결할 수 있는 구멍이 들어있는 거죠. 오른쪽에는 모양만 있습니다. 그냥 빨갛게 돼 있는 거예요. 아래에는 skid plate도 넣은 것 같긴 한데 이게 모양만 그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진짜 off-roader의 skid plate 역할은 못할 것 같은데 이 차로 그런 데는 가지 않는 게 좋겠어요. 배터리가 하부에 깔려 있는데 전기차니까 배터리에 충격을 주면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이 차가 위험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조심하자는 얘기입니다. 적재함으로 가면은 손잡이 같은 것들도 만들어 놨어요. 이거 역시 모양만 만든 거 아닐까 이렇게 추측이 되는데 실제로 사람이 타고 내리면서 잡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용도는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뭐 줄을 묶어서 힘을 받게 물건을 고정한다거나 하면은 이 외부를 감싸고 있는 플라스틱 부품들이 깨질 우려가 있어 보입니다. 이거는 보닛에도 이런 부품들이 있는데 프레임에 고정되지 않고 그냥 보닛 철판에 고정한 고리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그렇게 많이 단단해 보이지는 않아서 하중을 받는 짐 같은 것들을 고정하기는 무리가 있어 보이죠. 옆에서 타이어 위를 보면은 걸쇠 같은 것도 만들어 놔 있는데 이게 짚 같은 차들이 과거에 보닛을 잠글 때 사용하는 그런 걸쇠를 모양만 만든 걸로 보입니다. 사실 이 차에서는 특별한 기능이 없습니다. 라이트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요. 뭔가 모양만 터프한 픽업트럭 이런 모습을 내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곳곳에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차의 포인트는 적재함인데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타스만보다 차급이 적으니까 적재함도 작아요. 적재함 문짝은 이게 좀 독특한데 양쪽에 쇼버는 붙여놨는데 작동이 좀 독특해요. 문을 탁 열어서 손을 놔버리면 강하지는 않지만 툭 하고 떨어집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죠. 과거에는 이게 체인으로 만들어서 열 때 툭 떨어지는, 쾅 하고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런 거는 아니고요. 잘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게 조금만 들었다가 떨구면은 쇼버가 제 역할을 못하는지 더 충격이 크게 쿵 하고 떨어집니다. 뒷모습은 평범해서 좋습니다. 무난해서 좋은 거죠. 리어 램프는 이렇게 들어와요. 방향지시등이 램프 안에 들어있는 구조입니다. 이 차는 80.6kWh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씁니다. 영어로는 LFP. 보통의 리튬 이온과는 좀 특성이 다르죠. 리튬 이온보다 밀도가 낮기 때문에 같은 크기에서는 주행거리가 더 짧게 나와요. 근데 이 차 1회 충전으로 400km 주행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차는 38% 남았는데 170km 정도 갈 수 있다고 나오니까 아마 100% 가득 채우면은 충분히 400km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재밌는 거는 출력이에요. 2륜 구동 모델은 207마력짜리 모터를 앞에만 하나 넣은 건데 이거 기본이고요. 4륜 구동으로 바꾸면 앞뒤에 같은 모터를 넣어서 207마력짜리 모터가 두 개가 되면 414마력이 돼야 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413마력이 됩니다. 1마력이 어디 갔는지는 취재를 해볼게요. 인증 과정에서 뭔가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예상이 되는데 어쨌든 400마력대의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차가 됩니다. 그리고 견인은 최대 1.8톤까지도 가능하죠. 이 차의 더 자세한 출력과 주행 성능은 4월로 예정된 시승 행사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누르고 기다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차체 크기인데 그리 크진 않아 보이는데 길이는 5160mm, 주차장 선을 쫙 넘어갑니다. 폭은 1920mm로 보통 SUV급 정도 되고요. 높이는 1740mm, 보통의 SUV들보다 조금 더 높은 편이에요. 데크에는 500kg을 적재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차량 총중량이 3톤에 이르는 아주 무거운 차가 됩니다. 공차 중량이 2.2톤 정도 되는데 사람 5명 타고 계산을 해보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짐은 500kg까지만 가능하다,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차는 4월에 시승하게 될 텐데 그때 또 보여드리고요. 아마도 그 전에 타스만도 시승하게 되지 않을까 싶으니까 두 대를 자연스럽게 비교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Leave my common sense at the door every time you call me yours.
그럼 구독 눌러주시고요.
My mind just flips inside out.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Come on, let me down. In my favorite dress, it's just what I expected. My friends think I'm a liar, and it's true. Every time I lie for you, it's easier to do. I got nothing to lose. Kiss me till the sunlight, losing you is fun. Like la la la. Baby, take your time.